여러분, 월요일 오전입니다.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타인의 시선, 그런 걸 의식하고 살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뭐 제가 이제 콜라텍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뭐 놀고 뭐, 뭐 잘하든 못하든 뭐 음악 듣고 이러려고 하는데 남의 시선에 의식해가지고 내가 그냥 나의 그거를 자유롭지 못하게 제약을 받는다면은 그것만큼 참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생각이 들어요. 자기 하고 싶은 대로, 자기 느끼는 감정대로, 그리고 음악도 듣고 뭐 상대도 만나면 놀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가 최고 바람직하다고 봐요. 어떻든 간에는 뭐라 그럴까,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일을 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뭐 자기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시비 안 붙고 싸움 안 하려고 하는 자세, 양보하는 자세로 살면서 타인의 시선을 의식, 의식 안 하고 그리고 이렇게 놀면은 재밌는 삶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내가 뭐 타인에 의해서 뭐 아우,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뭐 어떻게 그거는 필요 없는 얘기예요. 그 사람이 나를 요즘 바쁜 세상에 나를 생각하고 자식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 본인 삶이 더 바빠 죽겠는데 요즘 세상은 실제로. 그러니까 즐겁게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 이끄는 대로, 중요한 것은 남한테 피해만 안 주는 선에서 공중도덕을 지키고 공공예의를 지키고 질서를 지키는 가운데 자신의 즐거움을 찾으면 그만이에요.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살을 때 그때가 가장 아름다운 순간순간이 아닌가 싶어요. 뭐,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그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좌우지간에. 그 대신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뭐 이용하는 장소 그런 데서는 항상 남을 배려하는 그러한 배려심은 갖고, 남을 배려하는 배려심은 갖고 타인의 시선은 의식, 의식하지 말자. 예, 이야기 잠깐 해봤습니다.